5.2B 패치노트 모데카이저 8월 23일 9시. 아직도 8일 남았죠? 아리가 이제 buff를 먹었고 Q 데미지 개수 늘어났네. 아리도 쓸만해지려나? 고정 피해량 다 개수랑 다 늘어났네. W도 cool 줄어들었고 데미지랑 개수 늘어났네. 오, 아리도 한번 해봐야겠다. 리산드라. 이게 뭐죠 이게? 이 뒤에 뭐야? 아, 이게 주문력 이거라는 건가? 뭔 소리야? 이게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겠지? 주문력 개수가 낮아지고 W가 깡딜이랑 개수가 낮아졌네요. 너프네. 카밀 와우. 카밀 buff 지렸고 카밀 Q skill. 오. 야, 10%씩 늘어났네. 지리네. 그 다음에 W 마나 소모량이 50으로 고정에다가 피해량이 10씩 늘어나고 그 다음에 개수는 그대로. 그 다음에 바깥쪽에 맞으면 체력 재생이 40%에서 50%. 카밀이 있잖아 여러분들. PC롤이랑은 좀 다르게 여기 와일드리프트 카밀은 라인을 서더라도 W 선마거든요. Q 선마가 아니라. 그래가지고 W 상향 아주 좋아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카밀 한 카밀 하잖아요. 나를 위한 패치다 이거. 진 상향이 진 buff인가 본데 이거. 보자. 속삭임. 이거 passive겠죠? 추가 공격력 공속의 25% 였는데 공속의 30%, 그 다음에 치명타 확률의 40%였는데 45% 이렇게 됐고, 그러니까 진은 공속템을 올려도 공속이 빨라지는 게 아니야. 이 아마 그 데미지가 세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치명타 확률에 따른 공격 속도 강화.
뭔 소리야? 공속 1퍼. 1퍼당 0.4퍼에서 1퍼당 0.55%. 궁극기 25씩 올려줬네. 근데 요즘에 그 컴롤에서는 진이 많이 나와요. 왜냐면은 진이 캐리력은 없는데 그 팀원 그 한타나 이런 거 할 때 거기에 이렇게 얹어주기가 좋아. 뭔 소린지 알아요? 팀이 스턴 걸면은 거기에 W 얹어줘가지고 약간 스턴을 연계하는? 그러니까 그렇게 약간 supporting 해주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, 거기다가 이 바이퍼 선수가 진을 진짜 많이 써가지고 솔랭에서, 그래서 지금 챌린저 2000점 아닌가? 그래서 좀 유행 중이긴 하더라고. 그리고 시비르도 버프네. 공격력 증가를 3.5. 그 다음 튕기는 부메랑 W겠죠? 이거는 개수가 늘어났네요. 2퍼, 3퍼, 4퍼, 5퍼. 레벨이 올 때마다. 그 다음에 라칸. 오, 라칸도 버프다? 라칸이? 잠깐만. 라칸 또 내가 좋아하는 서포 중에 하나인데, 라칸 W 재사용대기 시간. 와, 야, 엄청 많이 줄었다 이거. 미친 상향인데 이거는? 1레벨에 2초가 줄고 만렙 찍으면은 3.5초가 주는데요? 그 다음에 2스킬. 야, 이것도 2초씩 줄어들었네? 전 구간. 라칸 좋다. 진짜 쓸만해지겠다. 그 다음에 무한의 대검. 공격력 5 늘어났고, 그 다음 메카TX. 내셔남작 처치한 후에 활성화까지 10초였는데 7초로. 그래, 너무 오래 걸렸어. 앞에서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. 민병대 활성화 후 지속시간이 더 길어진다. 아, 더 빠르게 합류할 수 있게. 그래, 그러니까 턴을 너무 낭비해야 돼, 이것 때문에. 그러니까 빠르게 타고 빠르게 합류할 수 있게 민병대 시간도 늘려주고. 좋네. 그리고 모데카이저. 고대신 모데카이저. 스킨이죠. 다 8월 23일날 나오네. 나옴과 동시에 악의 여단 모르가나. 야, 이쁘다. 닐라는 모르겠는데 모르가나는 느낌이 있는데. 와, 뒤졌다. 모데 나오기만 해봐. 탑에서 야무지게 써줄 테니까. 진짜.